식당 들어왔고 일단 저희는 선지국 2개랑 갈비탕 주문했어요. 갈비탕도 파네요. 근데 아마 선지국이 유명해서 아마 다들 선지국을 많이 드실 것 같고 주문하자마자 세팅됐어요. 일단 선지국. 와, 선지 진짜 대빵 크다. 그리고 다대기인가 봐. 포장할 땐 다대기 따로는 없지. 없었던 것 같은데. 그리고 와, 진짜 맛있게 생겼어. 진짜 오래된 묵은지 스타일. 보글보글 갈비탕도 나왔어요. 갈비탕도 맛있겠다, 근데. 뿌얘졌어. 밥을 먼저. 와, 밥 진짜 촉촉해 보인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 일단 선지국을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다대기 안 넣고. 진짜, 진짜 크다. 한 입엔 다 못 먹으니까 선지 먼저. 선지가 진짜 고소하고 우거지겠지? 진짜 부드러워요. 와, 진짜 깔끔해. 와, 이건 진짜 술을 안 마실 수가 없다. 불로 막걸리. 불로동이라고 대구 동구에 있는데 엄청 유명해요. 불로 막걸리가. 안재모 아저씨? 안재모 아저씨. 김두한. 야인 아저씨. 진짜 오래됐지, 이 아저씨 모델한 거.
그러니까 광고 계속 하는.
거의 그때 야인 시대 이후로 계속 하시는 것 같은데, 광고를. 오, 안 쏟았어.
먹어볼까?
아, 선지국밥 오늘 달달하니 왜 이렇게 맛있냐?
알아?
응. 근데 원래 살짝 좀 단맛이긴 한데, 아, 오늘따라 진짜 매장에서 먹으니까 확실히 더 맛있는 것 같아. 짠.
밥이랑 먹어야겠다.
몇 개 물었어?
오늘은 날이 아닌가.
몇 개 딱 가게 진상 관리였잖아.
밥이 왜 옥수수 같아? 왜 이렇게 고소해? 밥 먹어봤어? 응?
엄청 찰져.
그치? 와, 밥이 진짜 맛있다.
먹자.
원래 식당에서 밥맛이 진짜 중요하다 하더라고요. 김치 좀 찢어주시겠어요? 아, 교정젓가락 아직 안 샀네요. 색깔 진짜 완전 묵은지인데?
이게
맛있어, 이제.
엄청 시큼하네.
완전 시큼시큼.
오,
술을 과하게 드시면 안 돼요. 진상의 진상. 국물 묻혀서.
오.
근데 그냥만 먹으니까 약간 아쉽다. 집에서 포장해 먹는 그 맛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서 다대기를 한번 넣어볼게요.
젓가락으로 먹어.
포장할 때 다대기 넣어주시는 건가 봐.
갈비, 갈비.
이걸 넣으면 색깔이 완전 달라져요.
완전 빨개졌어. 아, 너무 큰데? 확실히 국물 진짜 진하고 마늘 향이 들어가니까 한국 사람은 싫어할 수가 없다.
나 먹을
짠. 아니, 한 그릇 다 못 먹겠다 했는데 다 먹겠네. 너무 맛있다. 그리고 선지국 못 드시는 분들 있으시던데 저는 되게 어릴 때부터 먹어서 맛이 이질감이나 이상하다 이런 느낌 전혀 없어요. 여기가 완전 가마솥 진짜 큰데 끓이거든요. 그래서 맛이 먹을 때마다 항상 거의 그대로인 것 같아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대량으로 내가 생각했을 때는 거의 불을 안 끄는 것 같아. 24시간 하나 여기? 그거 모르겠지만.
응.
궁금했던 깍두기 두 개밖에 안 남았네. 나 하나도 못 먹었는데.
아빠 몇 개 먹었어?
아빠.
응.
시큼해.
아빠 한 개 먹었어.
김치가 남네. 너무 시큼하다.
내 생각엔 아빠가 한 개 먹고 내가 두 개 먹어서 그런 것 같은데? 그래서 엄마가 두 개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?
와, 선지가 대박.
그래, 딱 앞에 갖다 대고.
대박 커. 경찰 오셨다.
진짜 웃긴 게 같이 온 분이 일어나라 할 때마다 쌍욕했잖아. 진짜 아까 욕하고 진짜 난리 난리 쳤었는데 역시 공권력은 살아있다. 이제 좀 편하게 먹겠다.
밥은 더 드십니까?
욕을 진짜 얼마나 했는지 밥을 먹는지 욕을 먹는지 모르겠네. 나한테 한 건 아니지만. 마지막 한 잔만 더. 아니 근데 진짜 웃긴다. 아까 그렇게 욕하더니 한마디도 안 하고.
근데 엄마 춥나 보다. 진짜 빨리 식는다.
다 식었어. 김치. 시큼해. 난 이상하게 국밥에 밥 말아 먹는 거 싫더라. 와, 진짜 깔끔해. 이렇게 다대기 많이 넣었는데, 와, 이렇게 깔끔할 일인가, 국물이? 진짜 <laughs> 신기하다. 그리고 아까 탱구가 주문한 탱구를 위한 갈비탕 조금 남아서 갈비탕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와, 갈비탕 진짜 약간 급식이랑 회사에서 나오는 거 아니면 절대 거의 사 먹은 적 없는 것 같은데. 왜냐하면 갈비탕이 좀 비싸잖아요. 근데 저는 갈비탕을 먹어도 항상 진짜 갈비탕 먹고 한 2시간 있으면 허기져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. 왜 그럴까? 그러니까 이걸로 양이 안 차요. 갈비인데 너무 양이 적잖아. 조금 질기네. 아, 국물은 맛있는데 조금 질기다. 남은 거는 가져가서 먹도록 하고, 짠!
블루 막걸리 오늘 왜 이렇게 맛있냐? 날이 추워서 그런가? 국물 맛있어. 그 아저씨 아직 안 갔나?
그만할까?
대구에서 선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는 분들이 아마 없으실 거예요. 대덕식당. 진짜 그 정도로 되게 오래된 가게이기도 하고 올 때마다 맛이 진짜, 물론 저는 이제 와서 직접 먹은 건 처음이지만 포장을 그래도 한 5번 정도 해서 먹은 것 같아요. 선배님이 워낙 좋아해서. 근데 먹을 때마다 항상 맛있었어요. 맛있었는데 매장에 와서 먹으니까 확실히 더 맛있는 느낌이 드네요. 선지를 한 번도 안 드셔본 분이라면 느낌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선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선지 특유의 약간 그런 향 이런 게 크게 안 나요. 그래서 정말 그러니까 좀 뭐지, 젤리도 아니고 선지 식감? 뭔가 잘리는 식감? 그게 <laughs> 여튼 엄청 재밌기도 하고 맛있으니까 선지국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